네, 먼저 노벨상 뭐 다 아시겠지만 스웨덴의 화학자 알프레드 노벨의 유산을 기금으로 해가지고 천구백일 년 제정된 상입니다.
딸을 적극적으로 밀어줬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최재희 씨가 아직까지도 최근에도 개인전을 많이 열고 있어요. 근데 이 아버지가 주명진 씨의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했다라는 겁니까?
인류 복지에 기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고요.
너무나 반가워했다.
전체 여섯 개 부문의 상이 있는데 오늘 여기 스톡홀름에서는 여섯 개 중에 평화상을 제외한 다섯 부문에 대한 시상이 이루어집니다.
너무나 좋아했다라는 거예요. 놀랍죠? 그러면서 최재희 씨 아버지 최광준 씨가 보면은 플루트
네.
물리학상, 화학상, 생리의학상, 그리고 문학상, 경제학상 이 순서로 진행이 되고요.
연주하고 따님의 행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강렬했다라는 거. 그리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최재희 씨는 엄친딸, 엄마 친구 딸이라고 하죠.
각 부문 수상자를 선정한 기관 대표가 각각 짧은 연설을 하게 됩니다.
잘 사는 집안 딸, 딸을 두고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
그 연설 후에 수상자를 호명을 하게 되면 스웨덴 국왕 웅축장 수상자에게 금으로 만든 메달 그리고 노벨상 증서를 건네게 되는 겁니다.
그래서 결국 이 엄청난 배경이 있는 최재희 씨가 만약 주명진 씨와 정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저는 신혜선 변호사님의 배경 조건보다 훨씬 더
네, 이정훈 기자, 지금 화면을 보니까 지금 수상자들이 아, 입장을 준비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
아, 네, 곧 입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
막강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뭐 주명진 씨가 그런 것을 보고 최재희 씨를 선택하지는 않겠지만 그런 면을 놓고.
지금 연주가 진행이 되고 있고.